요즘은 이게 드는 생각이 며칠 전부터 이게 저 수행이라는 것이
음. 음.
그렇게 뭐 무겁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좀 가볍다고 해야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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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뭐 몸이 좀 가볍고 이게 즐거울 수도 있겠구나, 좋은 일일 수도 있겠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하여튼 좀 가벼워졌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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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전에는 이제 뭐 웃을 일도 없고요.
아, 좋아요. 저, 저, 좋은 일입니다. 음, 음,
그랬었는데 이렇게 막 갑자기 웃음도 나고요.
음, 음.
예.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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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맛도 좋아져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요즘은 어, 드는 생각이요.
음,
제, 제, 저의 이제 이해가 이게 바른 이해인지 아니면은 이게 이제 잘못된 이해인지 그런 쪽에 자꾸 생각이 가고, 주로 이제 길을 이렇게 걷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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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렇게 앞에 이렇게 물체가 있고 사람이 있고 그런데요.
음, 음,
자꾸 그런 것들이 사실인지 사실이 아닌지 자꾸 이렇게 뭐 이렇게 구분을 하고 그런 생각이 자꾸 이렇게 떠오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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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은 뭐 대부분 사실이 아니구나.
음, 음,
근데 또 사실이 아닌 거에 또 신경을 쓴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좀 무심해지는 것 같고요.
음, 음,
뭐 저번에 이제 거사님께서 이제 뭐 여쭤봤지만 존재하는 것이
음,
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음,
항상 이렇게 변하는 게 아니라 항상 새롭게 새롭게 이렇게 바뀌고 있으니까 이게 실체라고 할 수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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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음.
실체를 또 무시한다고 할 수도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없는 게 아니니까요.
음, 음, 음,
그래서 무시할 수도 없고
음,
그냥 뭐 그대로 보고 또 거사님이 말씀하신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뭐 소리라든가 이런 거를 그냥 이렇게 지나가게 하고 흘려보내고 그런 일이 이제 좀 자주 자주 일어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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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생각이 있을 때는 그게 이제 뭐 흘려보내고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어, 제가 이제 좀 불편하다거나 뭔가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음,
아, 좀 다운되거나 불편한 느낌이 있으면은 그 생각이 떠올라서 아, 이렇게 앉으면 이제 소리가 그냥 이렇게 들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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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리고 그래서 이렇게 흘려보내고 하면은 제 느낌인지는 모르지만 그 흘려보내는 순간에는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런데 어떻게 흘려보내요?
그냥 이렇게 소리가 들리면은
음.
그냥 막 그냥 이렇게 느낌상으로 이렇게
음, 음, 음. 그러니까 에, 안 흘려보내면은 안 흘러가요?
아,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가다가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면은 내가 듣지 않으려고 해도 이렇게 들린다는 게 알아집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알아집니다.
음, 그렇죠.
뭐 알아차릴 필요도 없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음.
그렇다고 하면은
음.
뭐 그냥 그냥 그런 거죠.
음.
그냥 그냥 뭐
예. 저, 뭐든지 다 그냥 흘러가죠.
예, 예,
그러니까 흘려보낼 필요가 없이, 자, 알아차릴 필요 없이 알아지듯이, 흘려보낼 필요 없이 흘러가지죠.
예, 예,
모든 것이.
예,
흘러가지 않는 것이 있나요?
예,
흘려보내야 될 게 있나요?
아,
자, 우리, 우리 제일 처음에는 뭐 수행을 하면 뭐 알아차려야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샀지만은 사실은 알아차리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알아지죠.
네,
그러니까 이제 알아차리려고 하는 수고가 필요 없지요.
네,
그냥 알아지요. 또 흘려보내려고 하지 않아도 이 세상에 일어난 것이 흘러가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즉 머물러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예,
응? 즉 생각이 일어나서 사라지지 않는 생각을 본 적이 있어요? 느낌이 한번 일어나면은 안 없어지고 계속 있는 느낌 본 적이 있어요? 응? 보임이 한번 보이면은 안 없어지고 계속 어떻게 보내지 않으면은, 흘려보내지 않으면은 계속 보이고 있는 뭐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는 어, 알아차리려고 함이 없어도 그냥 알아지는 힘이 되죠. 자, 그냥 알아짐이 돼요. 이거는 이제 경험적으로 잘 이해가 됐어요. 자, 이제 한 가지가 더 필요한데, 에, 이제 흘러가는 그대로죠. 흘러가는 그대로죠. 자, 그냥 와서 흘러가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흘려보내지 않아도 다 오고 가고 일어나고 사라지고가 다 저절로 다 되고 있다는 거죠. 음? 당연히 일어나면 알아지고, 자, 일어난다는 것은 보이거나 들리거나 이런, 이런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알아지죠. 그 다음에 알아지면 또 다 사라져요. 알아지지 않아도 물론 일어난 건 사라지죠. 이 세상에 한번 일어나서 없어지지 않는 건 없죠.
자, 가령 이거, 이거는 꼭 없어지지 않고 한 달도 일 년도 잘 안 쓴다고 그러는 거죠. 응? 그런데 사실 이, 이게 실제 하는 것은 아닌 거예요, 이게. 자, 문제는 여기에 지금 요, 요, 요것들이 전부 일어나고 사라지는 작용들의 현상이 여기에 빛과 열과 그리고 요, 요, 또 물과, 어? 요 공기 중에 어떤 성분들과 사실은 그 다음에 이 자체 내에서도 이게 그냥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 응? 자, 그냥 고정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도 이거는 한순간도 똑같은 상태가 아니, 똑같은 상태로 보일 뿐이지 똑같은 상태가 아니, 응? 한 찰나도 똑같지 않아요. 그럼 여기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일어나고 사라지고가 매 찰나마다 계속 일어나고 사라지고 있고, 요거는 우리 눈에는 변하지 않는 것 같아도 이거는 어떻게 보면, 어, 보이는 현상, 이, 이 어떻게 보면 상, 보인다라고 하는 보이는 내용의 착각이죠. 즉 보이는 내용은 생각이니까 생각이 착각이라는 거에서 그렇죠. 만약에 이걸 아, 뭐라고 그럴까? 아, 이 현, 현미경, 아주, 어, 배율이 높은 현미경을 가지고 이것을 아주 빠른 속도로 촬영을 한다고 한다면은 여기에 일어나고 사라짐이 다 이, 이 찍히게 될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게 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것은 착각인 거예요. 이, 이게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은 어, 뭐, 뭐, 뭐라고, 뭐라고 그럴까? 어떤 걸 이야기할까? 아, 요즘 이제 하도 장마철이 계속 들어보니까 하늘에 구름이 많죠. 구름. 구름이 꼭 있죠. 구름이 있죠. 사실 그런데 구름이 뭐겠어요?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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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우리 주위에 있는 요 공기 중에도 수분이 당연히 있죠. 응? 여기다 제습기를 틀어놓으면은 아마 물이 많이 나올 거예요, 여기도. 응? 제습기에 에, 그 습도만 낮게 해놓으면은 여기도 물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습, 그 습기가 있죠. 근데 이 습기가 점점 점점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점점 많아지는데 만약 여기에 어떤 조건만 되면은 구름처럼 부옇게 갈 거예요. 여기가 수증기가, 그러니까 습도가 점점 점점 많으면은 밖에 있다 들어오면은 여기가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왜 어디 이 그 습도, 습도 냉장고 같은 냉동고 같은 데 들어가면은 막 이 뭐예요? 안개처럼 부연 이런 게 예, 있지 있죠. 자, 그게 습도가 높아서 그렇죠. 습도가 높아서. 그래, 구름이란 결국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이 상태나 구름이라는 상태나 단지 습도 차이죠. 그 물의 어떻게 보면은 밀도 차이죠. 근본적으로 다른 게 아니죠. 자, 근데 우리는 구름은 뭐가 꼭 있는 것 같고 지금 여기는 없는 것 같죠. 이 또한 이렇게 보이는 것 또한 가령 구름이, 구름이 그렇게 보이는 것과 똑같은 이치예요. 그게 더 짙어지면은, 더 밀도가 높아지면은 가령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밀도가 높다 한들 사실은 여기에 지금 수분이, 공기 속에 수분이 있는 것과 같은 이런 이치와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건, 이건, 이게 변하지 않는 게 아니죠. 응? 그냥 이대로 있는 게 아니죠. 유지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유지된다라고 생각되는 모든 것들이 전부 그런 착각이에요. 자, 그러니 이것 또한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죠. 이것 또한 사실은 우리가 흘려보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이 자체로 일어나고 사라지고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응? 가령 우리, 우리 눈에 가령 이게 어떻게 보면은 생각이라고 하는 이것이 그래서 그렇지, 이 변화가 가령 이 감도가 낮아서 그럴 뿐이지, 가령 이게 바뀌면 바뀐 대로 보이는 거예요. 새로우면 새로운 대로 이렇게 보이게 돼 있는 거예요. 응? 자, 그래서 뭡니까 결국 흘려보낸다라고 하는 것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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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어떻게 보면은 어, 잘못된 이해 기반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너티나무님이 조금 전에 흘러가는 걸 흘려보낸다 라고 이제 표현일 수도 있어요. 뭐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이제 그렇지만은 이제 알아차리는 것이 알아차리려고 함이 아니라 그냥 알아진다는 것이 이제 경험으로 확인되니까 이제 굳이 뭐 알아차리려고 한다 이런 말은 안 나오겠죠. 응? 뭐 그냥 알아진다 그러죠. 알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알아져요. 이렇게 되지. 뭐 알아차리려고 해요 이런 말이 이제 안 나오게 되겠죠.
예.
마찬가지로 이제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일어나고 사라지는 이 우주 만물 만성에 내 찰나에 가령 이것은 우리, 우리 눈에 요렇게 하나의 뭐가 실체가 있다는 것은 착각이고, 이렇게 수없이 일어나고 사라진다라고 하는 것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것은 단 한순간도 고정되어 있지 않고 일어나고 사라지고 일어나고 사라지고 하니 저절로 흘러간다라고 하는 것과 똑같죠. 자, 이걸 이제 우리의 경험으로 보면은, 우리의 경험에는 보이고 사라지고 들리고 사라지고 느껴지고 사라지고, 응? 저 생각이 알아지고 사라지고 어떤 의도가 알아지고 사라지고, 자, 온통 그러한 경험 상태죠. 그러니까 거기에 뭐 알아차리려고 한다는 것도 불필요하지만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냥 알아지는데 뭐 알아차리려고 한다는 것은, 흘려보낸다는 것도 똑같은 말이죠. 있을 수가 없는 말이죠.
아, 음,
응? 그래서 만약에 그것을 흘려보내려고 한다면은 그것은 그냥 그대로라고 하는 도의 상태가 아닙니다. 즉 뭐냐? 어떤 상태가 되려고 함이죠.
예,
자, 어떤 상태가 되려고 하면 굳이 우리가 관념적으로 하면 욕심이라는 겁니다.
예.
또는 다른 말로 하면은 욕이 아니라 다르게 되려고 하는 화라고 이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불편은 욕심과 화로부터 일어나는데 사실은 욕심과 화를 키우고 있는 꼴과 같은 겁니다. 자, 그래서 도는 그냥 그대로라고 그래요. 또 가령 어떤 이 그, 어, 대승적인 어떤 표현에 의하면 원통이라고 돼요. 원통은 뭡니까? 원통. 통은 우리가 통과한다 할 때 통. 원은 손상 없이 그대로, 손상 없이 그대로, 그러니까 들리는 그대로 사라지는 거예요. 자, 귀에서 저 어떤 소리가 들려요. 들리서 들리는 것이 찌그러지지 않고 원래 들렸던 그대로, 이게 원이에요. 원. 원만하다. 손상 없다. 통, 통과하는 거. 들리는 소리 그대로 그냥 통과해버리는 거예요. 이런 상태를 원통이라고, 이런 상태를 바로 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도, 자, 그냥 들리는 그대로 통과한다 이 말이죠. 응? 그냥 보이는 그대로 그냥 통과하는 거죠. 자, 생각이 그냥 알아지는 그대로 통과하는 거죠. 이게 그냥 그대로입니다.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 왜? 우리의 경험으로서 경험이라는 것이 어떤 경험이 항상 하는 경험은 없다라는 거예요. 모든 경험은 일어나고 사라지고 일어나고 사라지죠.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러면 거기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항상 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건, 그건 착각이죠. 왜냐하면 들리고 사라지고 보이고 사라지고 느껴지고 사라지고 생각이 알아지고 사라지고가 하도 막 동시다발처럼 빨리 일어나니까 마치 알아지는 그것은 항상 하는 것 같은 거죠. 이게 착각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이것이 이렇게 보인다 하더라도 이것이 실체로 이렇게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매 순간 찰나 일어나고 사라지는 작용이 수없이 있어서 이거는 단 한 찰나도 똑같지 않은 거죠. 똑같다는 것은, 변함이 없다는 것은 착각이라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알아지는 이게 항상 한다, 계속 있는 것 같다, 이게 똑같은 착각이라는 거예요. 왜? 들림의 알면 일어나고 사라지고 끝고, 저 보임의 알면 일어나고 사라지고 끝고, 생각이 알아지면 일어나고 사라지고 끝났고, 이런 것들이 하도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그냥 항상 알아진 것 같은 것이 뿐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 또한 흘러가는 거죠. 그것 또한 고정되어 있지 않지요. 자, 그러니 애쓸 게 뭐죠? 자, 걱정할 게 뭐죠? 우리는 왜 걱정하는가? 생각이 일어나면 안 갈 거라고, 안 갈 거라고 지금 괴로운 생각이 일어나면은 이걸 보내려고 그래요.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아니요. 그런 괴로운, 그런 생각은 없어요. 단지 어떤 생각이 일어나요. 그것에 대해서 어떤, 어떻게 보내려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 함이 계속 작용되니까 그게 마치 거기에 대한 반응이 계속 있어서 계속 있는 것 같을 뿐이에요.
제가 흘려보내려고 한 것 같습니다.
응. 예, 예, 예.
<laughs>
그렇다고 한다면 그 점은, 어, 다시 어떻게 보면은 그것이 착각이었다 라고 하는 그 자각이 된다면은 이제 이 알아지는 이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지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사실은 우리 삶에서 다 이미 경험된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무리 괴로웠던 생각도, 아무리 괴로웠던 시절도 사실은 다 흘러갔잖아요. 응? 지금은 어디에만 있습니까? 생각 속에만 있죠. 생각날 때만 있죠. 그렇지만 그 생각이란 것이 사실은 아니잖아요. 현실이 아니잖아요. 자, 그러니 뭘 걱정하겠어요? 뭘 흘려보내려고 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냥 알아지는 그대로 또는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라고 돌아, 돌아, 그런 상태를 돌아 이름하고, 그러한 삶, 도의 삶이고, 예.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저, 뭐, 이치 자각도, 뭐, 문득문득 일어나게 될 거고, 그로 인해서 삶의, 이, 뭐, 어떻게 보면은, 어, 불편이 없는, 뭐, 자유의 삶이라고 할 수 있는, 평온의 삶이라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지는 거죠. 이게 수행의 이치, 도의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순간순간의 일인 거군요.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과거는 뭐,
그렇습니다.
미래는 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 그거는 생각 속에나 있는 거지. 예. 음.
예.